기분이 어떠세요?
그렇죠. 아니, 말로 표현을 할 수가 없습니다.
남편 감옥에 보낸 <laughs> 아, 이것도 다 축복입니다. 네, 불은 계속 꺼지고 있어요. 네, 너무 키느라고 애쓰지 마세요. 다 같이 부르겠습니다. 생일 축하 노래! 야, 가사를 띄워줘야지. 노래가 너무 어렵잖아.
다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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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다시.
자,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생일 축하 노래 다시 한번.
육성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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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육성!
아, 그냥, 오케이.
뭐라고요? 자, 조명팀 불 꺼주세요. 오늘 하는 김에 제대로 한번 해봅시다.
네.
자, 조명팀 조명 아웃. 그리고 여러분들 괜찮으시다면 다 같이 자리에서 일어나 보겠습니다. 반주 요번에 잘 맞춰주세요. 자, 자막은 안 되는 거죠? 자, 반주 나가겠습니다.
육성!
생일 축하합니다. 합니다. 사랑하는 봉도사 생일 축하합니다.
감사합니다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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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
예, 사모님, 예, 사모님 한 말씀 마지막으로.
자, 오늘 사모님 한 말씀.
예.
여러분, 뭐라 표현을 할 수 없을 정도로 너무 감사하고요. 봉도사가 한마디 전해달라는 말이 있었습니다. 세상에는 정봉주를 경험한 사람과 경험해보지 못한 사람 둘로 나눠진다 하였습니다. 정봉주는 반드시 여러분에게 배신하지 않고 여러분들이 기대하는 것 이상으로 더 많이 노력하고 공부하고 하여 국가의 민주주의와 또 발전을 위해서 여러분들을 사랑 변치 않고 열심히 보답하겠다 하였습니다. 여러분 그 부족한 특히 저 안사람인 저에게도 이렇게 사랑 베풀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 절대 잊지 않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네, 감사합니다. 근데 오늘 가족분들이 특별히 특별한 그 노래 손님 한 분 모시고 왔다고 들었어요.
예.
어떤 분이신지.
공릉동 가수 한석주 씨 소개하겠습니다.
공릉동 가수 한석규 씨.
공릉동 가수 예, 한석주.